안녕하세요. 부산 전 지역의 부동산을 전문 중개하고 있는 공인중개사 박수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수영 교차로 큰 도로변에 위치한 최상 입지의 상가 건물입니다. 이 매물의 투자 포인트는 첫 번째, 수영 교차로 큰 도로변에 자리하여 최고의 입지를 자랑합니다. 두 번째, 리모델링 후 가치를 더욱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인근에 재개발 추진 중인 구역들이 많아 미래 가치가 더욱 기대되는 입지입니다. 그럼 현장 영상을 보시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소개드린 매물 인근의 촬영 영상입니다. 수영 교차로는 항상 사람들로 붐비는 상권입니다. 상가 건물은 입지가 아주 중요하다는 건 많은 투자자분들이 공감하실 텐데요. 인근에 광안 4구역, 광안 B구역, 민락 2구역 등 재개발 추진 중인 구역들이 많아 앞으로의 수영의 모습은 크게 변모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소개 매물은 그 중심에 자리하고 있으며 건물은 노후화되어 있지만 입지가 좋고 용도지역 또한 일반 상업지역이라서 증축이나 재건축으로 높은 임대수익과 시세차익을 누릴 수 있는 건물입니다. 건물의 매도부터 리모델링까지 저희 중개법인에서 책임지고 진행해 드립니다. 매매 금액은 24억입니다. 지금 보시는 정보는 중개대상물의 표시사항입니다. 저희 수아네 부동산은 부동산 물건 정보를 포인트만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해드리는 채널입니다. 유튜브에 소개해드리지 못한 물건들이 많이 있으니 원하시는 조건에 맞게 상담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